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영주옥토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영주시 단산면에 소재하는 토지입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토지 면적 삼천오백십사 제곱미터로 천육십삼 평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다시피 실제 사용도 전으로 사용 중입니다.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 있고 실제 도로도 접해 있습니다. 진입하는 곳까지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어 트럭 같은 큰 차도 진입하기에 좋습니다. 토지와 도로와의 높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토지의 진입은 이곳으로 합니다. 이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이 차선에서 잘 보이는 위치이며 일조량이 좋습니다. 보다시피 평지입니다. 풍기 인터체인지에서 차량으로 십오 분 내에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십이만 원입니다. 평당 십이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토지 소개를 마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왼쪽 상단에 옥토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